자, KX620 무선 마이크의 성능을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제품을 일단 성능에 대한 거니까요. 다른 모든 다른 잡다한 설명은 빼겠습니다. 자, 일단 요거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자, 테스트 스피커입니다. 마이크 부위에 꽂고 컴퓨터나 이 제품은 컴퓨터나 일반 뭐 스피커 다 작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Hello.
Hello 연결 좀 전원을 여기에 키고요. 그래서 전원이 들어왔습니다. 자, 마이크입니다. 마이크. 이거는 목걸이 거치대입니다. 자, 이 상황에서 한번 전원을 키면, 자, 페어링이 바로 됐습니다. 자, 녹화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가지고 가. 자, 이거를 이 거리 어디까지 되는지 해보겠습니다. 자, 나가봐. 말을 하면 10m 뭐 어디 얘기해야 돼.
네, 여기 지금 문 앞을 지나갔습니다.
지금 문 앞입니다.
이제 두 번째 문을 나갈 거고요.
약 한 10m 정도 지금 되는 거리입니다. 문 두 개를 지금 철문 두 개를 지났습니다.
네, 지금 건물 계단 앞입니다. 계단에서 이제 2층으로 내려올 예정이고요.
보겠습니다. 어디까지 연결이 되는지, 소리가 잘 들리는지.
2층까지 내려왔습니다.
네, 지금 목소리 들리죠?
3층에서 2층으로 갔고요. 2층에서 다시 1층으로 내려갈 예정입니다.
자, 1층으로 내려간답니다. 참고로 저희 건물이 3층에 있습니다.
네, 현재 1층에 도착했고 지금 건물 밖으로 나왔습니다.
건물 밖에 나왔답니다.
지금 현재 건물 밖으로 나왔고 지금 저희 골목에서 이제 치킨집 앞까지 지나가고 있는데요.
저기 보이죠?
아마 지금 녹화하면서 지금 위치를 보이고 있을 거예요.
어디까지 가는지.
지금 여기 치킨집을 지나왔고 이제 전봇대까지 왔네요. 거리 상당히 꽤 되는데 지금 3층까지 감안하면 지금 상당히 멀리까지 지금 계속 유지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한 뭐죠?
네.
한 40m 된 것 같은데.
모르겠지만은 지금 계속 지금 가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한 지금 50m.
앞거리까지 왔네요.
지금 50m 정도 됩니다. 이제 한 이 정도에 끊기는구나.
상당히 멉니다. 저희 건물 이제 코너에서 좀 앞이게 되네요.
50m 정도. 지금도
지금 제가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지만은
50m 거리가 50m 정도가 더 넘는데 여기서 지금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거리 상당히 꽤 되는데 적어도 한 네. 지금 다시 돌아갈게요.
돌아오지 마. <laughs> 아니, 김대리 더 가봐, 더 가봐.
네, 더 가보겠습니다.
어휴.
아, 이제 여기서 여기도 연결이 되네.
오늘 날씨가 좀 덥네요. 거리
지금 여기서 목소리가 지금 끊기기 시작하는데 대략 한 100m 정도 거리입니다. 100m 정도.
쪽에
근데 소리가 약간 끊김이 있는 게 지금 보다시피 전기선이 엄청나게 많이 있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면 충분하네.
지금 여기가 모르겠지만은.
이상 마치겠습니다.